할렐루야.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믿음으로 달려왔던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어떠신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한 해를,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또 어떻게 새해를 맞이할 것인지, 오늘 마지막 날 우리 마음속에 어떤 것을 우리가 준비하며 또 새해를 맞을 것인지 같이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한 해가 정말 빨리 지나갔습니다. 예, 쏜살같이 지나간다고 하는 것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맞는다고 하는 것, 계속 반복되어지는 이 새해를 맞는다는 것, 나이 드신 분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새롭지 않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뭐 달력상으로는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뭐 일월 일일로 움직여가긴 하지만 우리 몸은 똑같은 환경 속에 살고 우리 마음도 변함없기 때문에 어제와 똑같은 오늘, 또 작년과 똑같은 새해를 맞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시냇물과도 같습니다. 자를래야 자를 수 없는 것이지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한 해를 마무리 짓는 그런 결단이 있고, 또 새해를 또 소망과 결단으로 또 준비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결단을 할 때 새해는 우리에게 의미를 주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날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특별히 이제 과거를 잊기, 잊는 것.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은혜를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에 우리가 경험했던 것들 하나님 앞에 잃어버릴 수 있는, 망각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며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십팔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을 생각하지 말라. 여기는 두 가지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이전에 과거에 경험했던 실패, 또 좌절, 또 상처받은 것, 이런 것들, 부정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는 잊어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금년 한 해 여러분 관계 속에서 또 큰 상처를 받고 또 관계가 파괴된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거 잊어버려야 됩니다. 또 재정적으로 큰 손실을 당했던 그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도 잊어버려야 합니다. 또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고 했던 그런 것들 우리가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부정적이고 나쁜 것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 자리 잡고 있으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족쇄처럼 우리를 올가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 금년 한 해 저에게 있었던 승, 슬픈 일이든 또 화나게 만드는 일이든 아니면 좌절이든 실패든 하나님이 모든 부정 것들을 잃어버릴 수 있도록 망각의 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하얀 이 도자, 어, 그, 그 하얀 그 종이 위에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는 것처럼 새로운 한 해를 이렇게 빈 공간으로 어, 준비를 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을 맞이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것, 나쁜 것들을 다 잊어버리는, 그래서 머릿속에 생각나지 않고 마음속에도 잊어버리는 그러한 은혜, 부정적인 것을 잊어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금년 한 해 여러분에게 있었던 좋은 일들, 성공적인 그 모든 일들도 잊어버릴 수 있도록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좋은 일들, 기쁜 일들은 기억하는 것이 더 좋지 않느냐라고 말씀할 것입니다. 예, 기억을 해야 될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총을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또 어떤 경우에는 이 성공이 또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데 또 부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와 군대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던 그 바다가 가운데 길을 내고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그리고 뒤에 쫓아왔던 애굽 군사들이 물 가운데 매장되었던 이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했던 아주 영광스러운 그러한 경험입니다. 그런데 그, 그 이후에 십팔 절 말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과거의 성공이죠. 출애굽 때의 그 엄청난 홍해를 건넜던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기하면서 기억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잊어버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십구 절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겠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을 이제는 광야의 길을 내고 또 사막의 강을 내겠다. 출애굽 때에는 이 홍해를 건너는 물이었죠. 바다를 갈랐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일은 이제 강이 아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영광스러운 것, 성공적인 것, 그거 붙잡고 있으면 또 하나님께서 하실 새로운 일들을 우리가 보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금년 한 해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낙담하게 했던 그런 슬픈 일들 다 잊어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일어났던 좋은 일들, 성공스러운 일들도 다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년도에 새로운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과거가 미래를 붙잡지 않도록, 제한하지 않도록 오늘 하나님 앞에 잊어버릴 수 있는 망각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도 마찬가지 고백을 했죠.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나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우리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예, 교회 오실 수 있는 분들 다 참석하셔서 금년 한 해 우리 가운데 있었던 것들을 다 부정적인 것, 실패, 좌절, 성공 이거 다 잊어버리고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또 새로운 일들을 베푸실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것들을 또 우리가 체험하고 또 간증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는 새로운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인도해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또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했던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슬픔도 있고 좌절도 있고 실패와 또 여러 가지 아픈 것들도 있습니다. 다 잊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 즐거웠던 일들, 성공했던 일들, 좋았던 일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다 잊어버리게 하시고 이전 것들은 기억하지 않게 하시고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새해 또 새로운 역사 이루실 걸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과 기름 부으심이 이전 것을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